야! 응? 응?
어? 뭔 소리야?
그치만 말이야.
음. 음.
응? 응?
어쨌다고?
에? 아닌데?
아, 이게 말대로야.
아.
뭐야?
맞아.
선택의 여지가 없군.
그 동훈 빌딩인가 뭔가로 빨리 가자고.
좋습니다.
애들도 모여있으라고 연락할게. 대장나리 서둘러. 다음번 영감 싸대기는 그쪽 차례인지도 몰라.
대장이 아니라 하태성입니다.
아이씨, 누가 그걸 몰라?
새삼스럽게 무슨. 자, 그럼 갑시다, 하태성 씨.
뭐라고요? 현상금이 거짓말이었다고? 나를 이용해서 관장님을 찾으려고?
아빠가 남긴 수첩에 있던 최재석 경사를 찾고 있었어요. 유상일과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시백 씨를 끈으로 이용하려고.
이제 와서 그걸 이야기해주는 이유가 뭡니까?
전엔 시백 씨가 관장님의 행방을 숨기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젠 시백 씨도 애타게 그분을 찾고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제 신분을 이용해서 시백 씨를 기만한 걸 사과드릴게요.
근데 아까 그 전화 서리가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옷가지만 발견됐다고 하네요. 조심스럽게 살해설도 나오고 있고요.
그 유상일과 관장님이 관련돼 있다고요?
최재석 관장님이 유상일의 연락을 받고 사라진 건 확실해요. 하지만
이봐! 관장님은 누굴 죽이는데 가담할 뿐이 아니야! 미안합니다. 관장님의 옛 이야기는 저도 잘 모릅니다. 경찰이었다는 것도 처음 듣는 이야기고 자기 아는 대로 말한 건 제 쪽인지도 모르겠군요. 순경... 아니, 권혜연 씨가 마음만 먹었다면 계속 거짓말을 할 수도 있었겠죠. 이제라도 얘기해줘서 고맙네요.
전 이젠 관장님이 보자고 한 곳으로 갈 겁니다. 관장님을 만나고 싶다면 저와 함께 가시죠. 처음 만났을 때 나한테 거짓말을 하지 않았어도 내가 아는 것 다 사실대로 얘기했을 겁니다.
아, 셔터 내리면 외부인은 출입 금지라니까.
아저씨, 아, 나 진짜 만날 사람이 있다니까요.
최재석이라고만 말하면 내가 어떻게 아냐고. 몇 층에 무슨 부서냐고 물었잖아.
아, 여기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너무 그러지 마시고 잠깐만 들어갔다 나오면 안 될까요?
아유, 아가씨가 그렇게 부탁해도 안 돼. 야, 이제 표정 바뀌는 거 보게.
그게 아니라
헤이, 이 오빠는 벌써 상처받았다고.
저 혹시 관장님께 내려오시라고 하면 안 되나요?
아, 전화를 꺼놨어요. 여기서 누구하고 만나기로 했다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얼마나 할 말이 많은데, 어? 자기 이야기만 하고 끊고, 아유, 만나면 아주 각오해 그냥. 아유.
아이, 그만하세요. 인상 쓰면 진짜 무섭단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주차장 쪽도 막혔고.
경비 아저씨 쪽은 권혜연 씨한테 맡길 걸 제가 괜히 나섰나 봐요.
이제 와서 무슨 소용? 여차하면 몰래 들어갈 방법을 찾아보자고요.
그럼 침입? 경찰인데 <laughs> 유도리가 있다고 해야 하나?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저걸 조심하면서 방법을 찾아봐야겠어요.
뭐야?
음.
저기.
아니요.
뭐야? 채. 좋아.
어?
좋아.
그.
좋아.
여기도 감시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네요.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옥상으로 이동하죠. 관장님, 대체 왜 옥상 같은 곳에 갔는지 내가 반드시 따져 묻겠어.